디자인교회 유월 이십일일 묵상 제목은 시선을 주님께로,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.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 우리는 종종 자신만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. 내 부족함, 내 실수, 내 한계에 시선을 고정한 채 자책과 좌절을 반복하곤 합니다. 하지만 이런 내향적 시선은 우리를 더 깊은 침체로 이끌 뿐입니다. 진정한 변화는 시선의 전환에서 시작됩니다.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고 권면합니다. 이는 단순한 종교적 조언이 아니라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지혜입니다. 이렇게 주님께 시선을 돌려 더 큰 목적과 가치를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새로운 힘이 생겨납니다. 이때 내 문제에만 매달리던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더 큰 사명과 소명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됩니다. 특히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게 되고 섬기며 격려할 수 있는 여유와 힘이 생깁니다. 오늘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? 실망스러운 자신의 모습입니까? 아니면 여러분을 통해 주님께서 이루어질 더 큰 선한 일들입니까? 시선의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하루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끝으로 마음의 질문입니다. 지금 나의 시선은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?